웃지 못했습니다. 외로웠습니다. 불편한 치아 때문에 3평 남짓한 쪽방에 갇혀 있었습니다.
이수열님, 예. 그래서 우리 어르신 이빨 안 좋으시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치료 한번 받으시고요. 한번 편하실 때 방문해 주시면 참 좋아요.
우리를 위한 치과 진료소가 생겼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오셨어요?
진료를 받기 시작하면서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다시 사람들을 마주하고 다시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되찾은 자신감으로 새로운 도전도 해보려고 합니다. 쪽방촌 주민 모두가 웃을 수 있도록 우리 동네 구강관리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.